네, 그렇다면은 이제 계속해서 이 르악을 어떻게 발음하고 발화하는지 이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르악 같은 경우에는요, 초자음음가가 럴링이죠. 이 럴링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발음을 하냐면 이 조음 위치가 중요해요. 이제 혀가 치조 측음이라고 해가지고 윗 잇몸이죠. 치아 뒤에 윗 잇몸에 혀를 대었다가 떼면서 소리를 울, 소리를 울려주시는 것이에요. 이제 혀가 이렇게 구부러져서 위천장 앞에 아, 치조 쪽으로 윗 잇몸 쪽으로 이제 혀를 구부려 주시고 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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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러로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게 왜 측음이냐면 이 혀가 윗 잇몸으로 올라가서 이제 구부러져서 올라갔다가 맞닿으면서 이 소리가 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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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 앞으로 나지 않고 러, 러, 러 옆으로 소리가 내면서 공명음이 나는 것이에요. 이 러링, 러링, 러, 러, 러 같은 경우에도 공명음이 나서 성대가 울립니다. 그쵸? 해보십시오. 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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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러링, 러링. 만약에 소리를요, 러링, 러, 러, 러링, 파, 파, 파 하고 소리가 앞으로 나오면 그것 또한 틀리게 발음을 하시고 발화를 하시는 것이에요. 소리가 러, 러, 러 성대가 울리고 공명음이 나야 됩니다. 러링, 러링. 자, 좀 더 혀를 구부려서 좀 더 그 좀 더 깊은 치조 그 윗 잇몸 쪽으로 깊게 윗천장으로 더 올라가 주셔야 돼요. 리을 받침보다 좀 더 혀를 구부려서 윗 앞쪽 전설 천장으로 이제 이게 혀를 좀 대어 주셨다가 천천히 떼주시면 됩니다. 러링, 러링, 러, 러, 러입니다.